네, 안녕하십니까. 홍주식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대선주 정책주 내일부터 급등이 예상되는 대장주 TOP3 종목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빠르게 종목부터 먼저 설명을 드립니다. 자, 지금 보시면, 자, 일단 먼저 보시면 지금 대선 정책주 중에 최고는 AI입니다. 이재명 후보도 퓨리오사 AI라는 곳을 찾아서 AI 관련주들이 이제 급등을 했는데 그 중에서 또 어떤 종목일지 제가 오늘 영상에서 말씀을 드리고요. 그 다음에 보니까 민주당뿐만 아니라 또 한동훈이가 200조, 이재명이 100조, 예, 이런 식으로 AI 공략 경쟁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자, 이 부분이 정책 부분에서는 공통 정책이 있고요. 개별 정책이 있는데 개별 정책은 했다가 틀려지면은 예, 빠져요. 근데 공통은요, 누가 됐던 예, 뭐 이분들 이재명, 한동훈뿐만 아니라 다른 분들도 전부 지금 AI 관련된 얘기를 쏟아내고 있습니다. 그렇죠? 자, 그래서 AI 관련주들은 순환매를 하면서 올라간다. 자, 그렇다면 첫 번째 종목은요, 자, AI 정책주 중에서 나오게 됩니다. 그러면 지금 대장을 두 개를 뽑는다 그러면 DSC 인베스트먼트 하고요. DSC 인베스트먼트가 요렇게 생겼습니다. 지금 1차 시세가 나오고 나서 급등을 했어요. 그런데 요게 앞으로 눌림 이후에 더 갈지 덜 갈지를 알 수 있는 것은 뭐다? 여기 보면 노란 띠 있죠. 노란 띠. 요 노란 띠나 연두색 띠가 나왔다는 거예요. 요 띠가 강력한 세력의 입성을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이때도 보면 강력하게 세력이 들어왔다가 또 들어왔다가 뺐다가 이걸 몇 번 반복해서 제가 이때도 요 노란 띠가 나오면 강력한 세력의 입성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자, 지금 그대로 전고점을 딱 돌파하니까 어때요? 점상이 나옵니다. 이걸 아니까 밑에서 이렇게 지금 작업을 해서 모아가고 있죠. 자, 그래서 DSC 인베스트먼트하고, 자, 그 다음에 DSC 인베스트먼트하고 같이 보이는 게 크라우드웍스예요. 예, 크라우드웍스. 그러면 크라우드웍스하고 DSC 인베스트먼트하고 지금 뭐가 있냐? 자, 요렇게 노란 띠가 얘도 붙었습니다. 크라우드웍스도. 그러고 나서 이제 한 차례 올랐기 때문에 조정이 나온단 말이에요. 조정 이후에 또 한번 반등을 주게 된다. 자, 그래서 중요한 것은 올랐어요. 올랐다가 이렇게 줄줄줄줄줄 떨어지는 애가 있고, 올랐다가 N자 파동으로 팍 하고 이렇게 올라가는 애가 있는데, 그러면 그 중에서 당연히 요 종목을 사야 되겠죠. 그런데 이 부분이요, 조정 구간입니다. 이 조정 구간이 1파, 2파, 3파 이렇게 나오는데 조정 구간이 바로 지금이고, 지금에서부터 또 2차 시세를 준비해야 되는 그런 시기가 왔다 이거예요. 자, 그래서 이렇게 조용하고 잠잠할 때가 오히려 또 세력들이 계속해서 지금 몰래 매집을 하고 있는 거고, 그 매집이 바로 노란 띠로 나타내는 것이다 이겁니다. 자, 크라우드웍스도 공략 종목으로 지금 계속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자, 어때요? 노란 띠가 있죠? 그리고 나서 이제 음봉으로 이렇게 내리면은 이때가 또 멋진 반등의 타이밍이 된다.
자, 그 다음에 의료 AI입니다. 자, 의료 AI 관련주를 보는데 아까 말씀드렸듯이 AI 정책주 중에서도 특히 노란띠가 있는 종목들을 대장으로 선별을 하는 것이고, 그 종목들이 아직 세력이 입성해 있기 때문에 큰 반등을 또 낼 수 있다라고 이제 설명을 드렸는데, 자, 그래서 지금 요 노란띠부터 먼저 설치를 하고 보세요. 자, 요 노란띠 설정하는 방법을 딱 요렇게 자료로 만들어서 여러분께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요것은 요 영상 하단 있죠? 고정 댓글란에 링크를 클릭을 하시면요, 요 노란띠 설정법, 노란띠 설정법 받고 싶다고 쓰시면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노란띠는 꼭 여러분들이 차트에다 설치를 해서 보십시오. 요게 들어온 종목하고 안 들어온 종목하고는 차이가 큽니다. 아주 쉽게 설정을 했기 때문에 꼭 받아서 보시기 바랍니다. 자, 여기 보시면 민주당 중기 벤처 과제 법률 의료 AI를 선정을 했다. 자, 바로 요렇게 얘기가 나와주면서 의료 AI 관련주들이 또 급등을 하는데, 물론 기존에 있는 의료 AI 종목들도 좋겠지만 항상 뉴페이스, 새로운 종목을 보는 게 맞습니다. 자, 그래서 보는 게 SG 헬스케어입니다. 자, 요것은 왜 보냐? 신규주예요. 신규주. 자, 최근에 급등한 종목들 중에 또 강력한 세력이 입성한 종목들 중에 신규주가 많습니다. 신규주. 그래서 요 SG 헬스케어도 신규주기 때문에 한번 관심을 갖고 보자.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그 다음에 여기를 보시면 상한가가 오늘 나왔어요. 예. 자, 또 이런 얘기가 나오니까 상한가가 나왔지만, 자, 바로 어디에요? 예. 뭐 내일 갭을 뜨겠죠. 떴다가 이렇게 있다가 그 다음 날부터는 또 서서히 빠져요. 빠지게 되면은 바로 또 반등의 타이밍이 된다. 자, 이 타이밍은 보통 어디에요? 5일선입니다. 5일선. 예. 여기서 이렇게 따라가고 있는 5일선에서 반등이 나오느냐 안 나오느냐가 굉장히 중요하죠. 자, 그런데 지금은 어떻게 해요? 이 5일선까지 잘 안 와요. 예, 근데 한번 오면은 반등이 아주 짭짤하게 납니다. 자, 그래서 지금 있는 강한 종목들 중에 SG 헬스케어는 이렇게 신규주에서 한 차례 이렇게 요때 거래량이 터진 게 있죠. 자, 그리고 그 자리까지 다 올라왔습니다. 내일이 되면은 한번 갭을 떴다가 조정이 나왔을 때가 또 반등의 타이밍이다. 이렇게 지금 보여드리고 있고요. 그 다음에 세 번째는 교육을 AI로 시키는 거. 자, 여기 보시면 여야 모두 AI 교육 디지털 교과서 도입 추진. 자, 6월 대신 핵심 공약으로 부상. 딱 이렇게 또 나왔습니다. 자, 그래서 또 보시면 이 교육 관련주 중에 또 대장주를 뽑자면은, 자, 그 종목은 바로 아이스크림 에듀입니다. 자, 아이스크림 에듀를 보시면, 자, 일단 바닥권에서 상한가가 나오면서 1차 상승이 나왔어요. 나오고 지금 요 상승한 갭을 다 메꾸는 요러한 조정이 나오고 지금 3일째의 단기과열 구간입니다. 단기과열. 그러면 내일 이 단기 과열이 끝나고 정상 거래가 돼요. 정상 거래가 되면서 다시 한번 또 반등을 줄 수 있는, 오늘 단기 과열 상태에서 이렇게 올랐어요.
그러면 보통 단기 과열대에 오르면 어떻게 돼요? 그 다음에 조정이 나옵니다. 그러면 조정이 나왔을 때에 바로 반등의 타점이 된다, 이 얘기입니다. 그래서 요 아이스크림 에듀도 보통 11선 부근 있죠. 11선이 지금 또 요렇게 가고 있어요. 여기서 요렇게 11선이 가고 있으니까 11선에서의 반등 포인트를 보시는 것이 좋다. 자, 그래서 대선 정책주 중에 AI 관련된 종목으로, 자, 요것이 지금 대선의 핵심 정책이고, 그리고 모두 여야가 모두 이 노래를 부르는 것이 AI입니다. 그 중에서 특히 AI 정책주, 그 다음에 의료 AI, 교육 AI, AI 관련된 종목들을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